단 한 대고요. 국내에 단 한 대밖에 없습니다. 침실 베드를 확장형으로 만들어 놓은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요, 우주에서 있지 않은 가격이죠. <laughs> 타버트 카라반의 다빈치 라인업의 560 HTD 모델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 여러분들 보시고,
독립 샤워부스를 가지고 있고 더블 베드와 아주 대형 사이즈의 U자 테이블을 갖고 있는.
폭이 2.5폭의 광폭이고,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레저문화를 선도하는 대표기업 주식회사 GGR 한 대표입니다. 오늘은 카라반 구입을 망설였던 분들이 아주 희소식인 카라반입니다. 아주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카라반이죠. 지금 제 뒤에 보이는 모델은요, 타버트 카라반입니다. 타버트 카라반은 펜트 카라반과 마찬가지로 명품 카라반 라인업에 속해 있는 카라반 브랜드입니다. 이 카라반은요, 전 세계 많은 유저들이 인정하고 있는 그런 카라반 중에 하나입니다. 타버트 카라반의 다빈치 라인업의 560 HTD 모델입니다. 다빈치 560 HTD 모델은요, 폭이 2.5폭의 광폭이고 벽체와 바닥까지 full RDL 시스템의 카라반입니다. 제가 이 카라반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요, 지구상에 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 카라반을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카라반의 장점은 독립 샤워부스를 가지고 있고 더블 베드와 아주 대형 사이즈의 U자 테이블을 갖고 있는 것이 아주 큰 장점이죠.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제원을 살펴보시죠. 타버트 다빈치 560 HTD 2023년 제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장 808cm, 전폭 250cm, 전고 265cm. 이렇듯 500급 후반대 600급에 가까운 카라반입니다. 실질적으로는요, 따지고 보면 600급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전장이 808cm가 나오고 전장에서 2m 정도를 빼면 실내 길이가 보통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따지면 약 608cm의 실내 길이를 갖고 있다는 얘기죠. 어떻게 보면 600급이에요. 하지만 원축의 가장 큰 사이즈의 카라반인 이 560 사이즈의 카라반은요, 원축의 운영의 장점이 있고 또 투축 카라반의 광폭을 동시에 갖고 있는 아주 메리트 있는 녀석입니다. 제가 이 카라반이 왜 특별하다고 계속 강조해서 말하냐면요, 가격 때문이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우주에서 있지 않은 가격이죠. <laughs> 차량 가격 4,500만 원입니다. 단 한 대고요. 국내에 단 한 대밖에 없습니다. 행사를 하는 게 단 한 대가 아니고요, 그냥 단 한 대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모델 한 대예요. 이게 끝입니다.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봅니다. 이 카라반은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4,500만 원짜리 카라반입니다. 2023년도 모델이고요. 이 4,500만 원이라는 가격을 말씀드리기가 카라반을 판매하는 저로서는 상당히 속 아픈 가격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왜냐면요, 이 가격이요, 7, 8년 전 가격 그 이상의 가격입니다. 7, 8년 전 그 전의 가격이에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 여러분들 보시고 구입하셔도 과언이 아닌 모델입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제가 짚어만 드릴 테니까 한 대 남은 물건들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요, <laughs> 제가 이제 바로 테이블 세웠지만 테이블이 공간적으로 설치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마 영상에는 표현이 잘 안 될 건데 앞쪽은 좁고 뒤쪽은 넓어요. 그 이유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진입할 때 앞쪽부터 진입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셋업을 해 놓은 거고요. 보시면 이런 개별 독서등 같은 것도 너무나 고급스럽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타버트 로고가 딱 새겨져 있고, 이쪽에 이런 데 안쪽에 보면요, 220 출력과 USB 출력 포트를 기본으로 주고, 자, 이렇게 다이 같은 것들 기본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상부장을 한번 살펴볼게요. 상부장 같은 경우에는 안쪽 마감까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깊이는 대략 한 40cm 정도 나오고요. 지금 닫아보면은 네, 소프트 클로징을 적용하고 있고, 측면장도 마찬가지로 잘 되어 있는 편인데 측면장은 약 한 30cm 정도의 깊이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타버트 560 HTD의 U자 테이블을 말씀드리면서 3면이 개방형이다, 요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측면 두 쪽과 전면 개방감이 좋은 모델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네, 주방을 살펴보면요, 도메틱 3구 가스레인지를 적용하고 있고요. 자동점화 방식의 가스레인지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one sink bowl을 적용하고 있고, 상부장을 한번 살펴보면 야, 깊이가 어마어마합니다. 대략적으로 한 35cm, 특히 타버트 라인업에서는 좀 상부장 깊이가 비교적 약간 깊은 편이에요. 당연히 소프트 클로징을 적용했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 라인을 접어서 넣어놨어요. 특이하게 비발디도 설치 안 되어 있는데 이게 다빈치에는 타버트의 문양들이 딱 명품답게 항상 새겨져 있습니다. 이게 또 다빈치의 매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하부장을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서랍장이 있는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고, 서랍장은 상부 서랍장 하나 이렇게 셋업이 되어 있고, 그리고 하부에 이런 식으로 수납장이 셋업이 되어 있고, 자, 여러분들 전자레인지가 기본으로 세팅되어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위대함이 여기서 또 나옵니다. LG 겁니다. LG. 가전은 LG지 않습니까? LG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출입문 쪽을 살펴보면요, 여기 거울을 딱 위치시켰고요. 여러분들 필요에 따라서 TV bracket을 여기다 달아서 설치해서 주방 쪽에서도 볼 수 있고 돌려서 저쪽 침실 쪽에도 볼 수 있는데, TV bracket은 이쪽에다 설치할 수도 있고 혹은 원하시는 쪽에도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이쪽 편에 많이 설치하시는 편이에요. 밑에 쪽에 수납장을 셋업 시켜 놔가지고 여기에 관련된 것들을 그냥 아주 편안하게 적재가 가능한 수납이 설치되어 있고, 요런 거 보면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락장치 같은 것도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어요. 다른 모델들은 좀 작은데 얘는 아주 큼지막하게 이렇게 락장치를 해 놓았습니다.
메인 컨트롤 패널이 기본적으로 위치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배터리 용량이나 청수 용량을 여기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배터리 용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을 설치하시면 적산계를 기본으로 설치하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훨씬 더 정확한 적산계를 보시고 사용하시는 게 낫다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밑에는 알데 컨트롤 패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알데가 벽체뿐만 아니라 바닥까지 풀알데로 적용되는 시스템입니다. 냉장고는 도메틱 3way 냉장고예요. 가스, 전기, 배터리 세 가지로 운영되는 타입이고요. 얘는 양방향 개방형 냉장고는 아닙니다. 단방향이에요. 하지만 이 클립들을 전체적으로 이동해서 이쪽에서만 열개 설정할 수도 있고 이쪽에서 열개 설정할 수는 있어요. 단 한 방향으로만 설정할 수 있다. 그거 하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위에 상부장도 조그맣지만 그래도 딱 필요하게끔 세팅을 잘 해놨어요. 저는 이런 지금 볼 때마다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런 것들이 그냥 문양 하나하나들이 너무 잘 세팅되어 있고, 하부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수납장이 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안에 인포켓 스타일로 싹 숨겨놨는데, 이런 게 또 타버트의 아기자기한 맛이죠. 이렇게 반은 이쪽에서 가려지고, 여러분들 반은 이쪽에서 이런 식으로 가려집니다. 프라이빗한 공간을 연출하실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가요? 충분히 나눠져 있죠. 장을 한번 살펴볼게요. 와, 사이즈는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타버트의 500급대 혹은 이렇게 500급 이상의 카라반들은 장들이 엄청 커요. 물론 타사도 마찬가지지만 타버트가 특히 더 큽니다. 이렇게 하부에 보면은 알데 난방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요게 뭐냐면요, 알데 메인 펌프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설명드리냐면은 타사 일부 모델들이 알데 이 메인 펌프가 비싸거든요. 요거를 설치를 안 하고 보조 펌프, 통 안에서만 돌려서 난방을 시키는 메인 펌프가 아닌 보조 펌프로만 난방을 순환시키는 그런 시스템을 적용을 해요. 근데 하지만 타버트나 뭐 펜트 같은 모델들은 저렇게 메인 펌프를 씁니다. 기본을 충실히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이 560 HTD 침실은요, 마술적인 침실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이렇게만 보면은 그냥 이렇게 침실이 침대가 좁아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 자, 이 옆에 요만큼이 이제 확장이 됩니다. 여러분들 확장이 돼서 여기 보이는 요 쿠션을 여기에 끼우면 침대가 이만큼이 넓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침대가 공간적 활용을 위한 디자인으로 완벽하게 설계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다빈치 모델이 아주 인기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이렇게 보시면 개별 독서등이 셋업이 되어 있고 침실의 상부장이 셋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많은 수납을 충분히 하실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고, 침실에도 굉장히 넓은 윈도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쪽 공간이 복도예요. 이렇게 침실 베드를 확장형으로 만들어 놓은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요, 복도를 조금 더 편안하게 다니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평상시에 주무실 때 확장시켜 놓고 평상시 생활하실 때는 네, 이런 식으로 굉장히 넓은 공간을 연출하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이 복도에도요, 지금 이렇게 수납을 세팅을 해놨습니다. 위에 또한 이제 상부장을 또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아, 수납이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요. 자, 당연히 이렇게 소프트 클로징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침실의 위에 보면요, 이렇게 LED 원형 다 램프를 다 달아놨어요. 이게 아주 운치 있게, 네, 침실을 보낼 수 있게 이렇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비발디 2023년도 라인업들도 이런 식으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 상부 햇기창이 적용되어 있죠. 자, 그러면 저와 함께 화장실을 살펴보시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짜라잔. 이야, 화장실에 들어와 보면요, 자, 이렇게 독립 샤워부스가 세팅이 되어 있어요. 상대적으로 굉장히 넓은 독립 샤워부스가 세팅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쪽으로 공간이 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고도 충분히 넓게 세팅할 수가 있고, 제가 독립 샤워부스 문을 한번 닫아 볼게요. 이런 식으로 샤워를 충분히 아주 넉넉한 공간에서 샤워를 할 수 있는 게 장점이죠. 이쪽에 이제 세면대를 꺼내 놨습니다. 세면대를 꺼내 놓고 개별로 분리돼서 싱크 볼을 박은 게 아니라 그냥 one sink입니다. 이러면 평생 물 샐 일이 없겠죠. 그리고 요 너머에 그릴 벤트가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요, 알데 벤트예요. 온기가 올라오게끔 만들어 놓은 알데 벤트입니다. 짜라잔. 네, 상부 거울장이고요. 이거는 조금 사실은 좀 아쉽기는 해요. 이게 사실 쓰실 때 굉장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 거울 한 장으로만 돼 있는 거라서 이거는 아이들이 사용할 때도 좀 주의를 좀 해야 합니다. 그래서 약간 아쉽기는 한데 다른 것들이 너무 잘 돼 있으니까 이 정도는 이해하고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부에 젠다이들을 굉장히 잘 만들어 놓고 하부장들도 어디 하나 죽은 데가 없어요. 다 세팅을 완벽하게 해놨습니다. 하부장들도 세팅해 놓고 이쪽에 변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변기 충분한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도 수납이 있어요. 와, 이거 수납 부자네. 이쪽에도 굉장히 큰 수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220 출력구가 세팅되어 있고 화장지 걸이가 세팅되어 있고, 야, 이건 또 뭐예요? 이쪽에도 옷걸이를 셋업해 놨어요. 여러분들 이쪽에 여러분들 씻을 때 네, 옷 걸어 놓으라고 이렇게 해놨어요. 와, 이런 것까지 해놨네. 그리고 이쪽에도 있어요. 이쪽에도 여러분 네, 여기는 뭐 타올이라든지 뭐 샤워 가운이라든지 그런 게 걸리겠죠. 화장실에도 창문이 적용되어 있고 해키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이 가격에 이런 카라반을 만날 수 있는 거는요, 우주에서 불가능합니다. 그 주인공이 될 수 있는 한 분, 여러분들이 되시길 다시 한번 바랍니다. 여러분들 2025년 봄이 시작됐습니다. 본격적인 캠핑 시즌이 다가왔고 여러분들 카라반을 준비해야 되는 시기도 덩달아 같이 왔습니다. 다시 한번 강력하게 말씀드리지만 이 카라반을 4,500만 원에 구입하신다는 거는 굉장히 큰 혜택입니다. 그 혜택 잘 챙기셔가지고 봄에 캠핑을 가실 수 있게끔 준비하셔서 떠나시길 바랍니다. 굉장히 물량이 빨리 소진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지금 이 방송이 나갈 때쯤 계약 기준일로 따져서 보신다 하시면 대략적으로 4월 초 정도에는 충분히 여러분들이 다빈치 560 HTD 모델과 캠핑을 떠나실 수 있겠죠. 그 주인공이 되시길 간곡히 바라봅니다. 지금까지 레저문화를 선도하는 대표기업 주식회사 GGR 한 대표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